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소림사 사부입니다. 자, 오늘도 HLB와 HLB 생명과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HLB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영상을 시작을 하면서 라인을 그어드린 가격대가 있었습니다. 42,000원 라인대를 항상 그어드렸습니다. 지금도 지금 빠졌습니다. 자, 금요일 날에도 빠지면서 자, 5일선을 계속 이탈을 시켰습니다. 5일선을 딱 이렇게 터치를 했다가 방향성을 밑으로 얘는 꼬꾸라트렸다. 자, 그러면서 21선을 만나러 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42,000원까지는 무난하게 내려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42,000원 라인을 이탈하게 된다면, 종가상으로 이탈하게 된다면은 자, 여기 있는 빈 공간까지도 위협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이러한 자리에서도 저는 하방으로 유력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라갈 때는 올라간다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빠질 자리에서는 빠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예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좀 더 하방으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에는 보합이고요. 자, 매매 동향을 봤을 때에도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매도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42,000원 라인을 견고하게 지켜주면서 11선을 터치를 했을 때, 그죠? 11선과 5일선과 여기 있는 빨간 선인 21선이 모여있기 때문에 단기 이평선들이 응집한 이러한 구간에서 돌파를 한다면 급등이 나올 수 있고요. 반대로 42,000원 라인을 이탈한다면 밑으로 내리꽂을 수 있다는 걸 반드시 염두에 두시고, 좀 있으면 이제 조만간에 방향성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가장 좋은 거는 이 42,000원 라인을 지켜주면서 뭐 이탈을 한다 하더라도 밑꼬리가 나와주면서 지켜주면서, 그죠? 11선을 만나서 위로 상방으로 쏘아 올리는 그러한 흐름이 가장 좋고, 아니면 여기서 당분간 횡보를 해줘도 나쁘지가 않고 횡보를 이어나가다가 추가 매집, 세력들이 추가 매집 이후에 물량들을 더 확보한 이후에 호재를 터뜨리면서 올라가는 시나리오도 좋은 시나리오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2,000원 라인을 이탈한다면 얘가 이전에도 설명드렸듯이 얘가 크게 상승했던 가격의 중간 지점을 이탈을 하면은 빠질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겠고요. 아직까지도 뭐 크게 예상을 벗어난 움직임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21선을 만나러 왔다. 만나러 왔고, 이제 월요일날 쉬고 화요일입니다. 화요일날의 종가의 캔들이 가장 중요한 캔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종가상으로 얘가 44,500원 정도 올라와 준다면 좀 더 기대를 해봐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종가상으로도 이탈을 시켜버린다면 더 하방으로 내리꽂을 수가 있습니다. 과거의 HLB의 이러한 흐름 보십시오. 자, 여기를 참고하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와 비슷한 흐름이 여기서 나왔고, 고점에서 음봉이 터졌고, 그죠? 윗꼬리 그리고 음봉들, 긴 음봉들이 두 번이나 터져줬고요. 자, 여기 있는 윗꼬리 음봉도 그렇죠. 5월 24일 날 이런 거는 불안한 요소라고 분명히 설명을 이전에도 드렸기 때문에 대응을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예, 들고 계신 분들은 아직도 들고 계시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을 참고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HLB 생명, 이번에 시장의 대장인 종목들이 있죠. 뭐 우린 PTS 이런 거 있죠. 우린 PTS 여러분들 멤버십, 그간 멤버십 고민 안 하고 딱 가입하신 분들 야무지게 맥점에서 제가 신호를 드렸다는 거, 맥점에서 다른 종목들 제가 두 종목을 말씀해 드렸습니다. 두 종목을 말씀해 드렸어요. 강조해 드린 종목이 두 종목입니다. 소림사에서 크게 갈 종목들은 제가 계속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동방불패 멤버십 영상 라이브에서 항상 말씀드리고, 최근에 그죠? 지난주 영상에 분명히 우린 PTS 집중하겠다 계속 강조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도 살짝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소림사 매집 종목은 순서대로 간다. 자, 우린 PTS 전에 기산텔레콤 100% 이상 수익률 달성을 했고, 그리고 그 다음은 우린 PTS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맥점 공략해드렸고, 없는 분들 전원 사서 올라갈 때 소외받지 않도록 해라고 분명히 말씀해드렸고요. 지금 카페에 가시면 수익률 100%. 네, 카페에 가시면 그죠? 우린 PTS 익절하신 분들 디플님하고 그죠? 우리 뽀뽀야님, 예, 400만원으로 880만원, 그죠? 수익률 117%죠. 117%, 118%. 그리고 우리 앤드류님도 62.79% 들고 계신 거는 62.79%고, 아마 이게 전날이기 때문에 금요일날 거의 상한가 추가적으로 갔기 때문에 이것도 100% 넘어갔을 겁니다. 100% 넘어갔고, 자, 우리 여의봉님도 예, 수익률 아마 100% 가까이 100% 정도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멤버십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이제 혜택을 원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동방불패 가입하시면은 동방불패 커뮤니티에다가도 지속적인 리딩, 지속적인 매수 신호 드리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가입 원하시는 분들은 가입 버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HLB 생명 과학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패턴의 흐름을 만들어줬고 21선이 밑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좀 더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얘 같은 경우에도 13,000원 라인이죠. 13,000원과 이 14,000원 사이인데 여기 라인을 조금 생명선으로 생각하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좀 더 내려갈 수 있는 구간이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평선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모여있는 가운데에서 11선을 터치한 이후에, 그죠? 일단은 급선무는 뭡니까? 5일선, 여기 있는 까만 선이 5일선 위에 올라와 준다는 거, 양봉으로 올라와 주면서 11선을 강력하게 돌파를 하면서 이전에 있는 여기 있는 매물대와 또 한번 싸움을 벌인 이후에 뚫어버리는 시나리오가 최상의 시나리오인데, 얘도 마찬가지죠. 여기 구간에서는 횡보를 해주다가 추가 매집 이후에 돌파하면서 여기 있는 라인대를 뭐 이런 식으로 뭐 상승을 한다든지, 이러한 시나리오가 가장 좋은 시나리오고, 하지만 여기 가격대를 이탈한다면 얘는 제자리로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걸 항상 말씀드렸듯이 또 한번 강조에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HLB. 그래서 계속 일단은 하방의 그림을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죠? 지난 영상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부터가 조금 중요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요일날 캔들의 여부에 따라 가지고 얘가 방향성이 결정이 될 수도 있고요. 지금 수급도 뭐 그렇게 좋은 수급이 아니잖아요. 그죠? 외인들이 이렇게 털고 나간 모습, 예, 좋은 모습은 아니고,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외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나왔기 때문에, 자, 외인과 기관이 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개인들이 어느 정도 털려야지만 또 얘는 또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참고하셔가지고 보유를 하시고요. 자, 이상으로 주식 소림사에서 HLB와 생명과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림사 이 커뮤니티 탭을 누르시면은 커뮤니티에서 추천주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아주 핫한 종목 이 UNI도 맥점에서 신호를 드렸고, 또 마지막에도 말씀을 드리면서 바닥부터 미친듯이 올라갔었습니다. 카페에 가보시면 우리 디플님이 또 UNI 수익 인증을, 그죠? 480%. UNI와 비슷한 종목이 예전에 에디슨, 그죠? 세미시스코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시장에 관심이 하나도 없는 종목인데 소림사에서 맥점에 말씀해 드렸었죠. 그리고 동방불패 커뮤니티에 분명히 지난주 금요일날 세 종목을 말씀드렸죠. 디스플레이텍, 휴맥스 홀딩스, 그리고 ITIG까지 세 종목만 드렸습니다. 결과가 어땠는가? 자, 디스플레이텍 9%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휴맥스 홀딩스도 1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ITIG는 20% 이상, 24% 이상 올라갔죠. 자, 세 종목을 드려서 세 종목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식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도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동방불패 이상부터는 매주 일요일 분석 영상과 커뮤니티에서 추천주와 추천 코인이 나간다는 점 확인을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